Hull down 하는 거 봐라.
일단
적발견 북쪽 349 거리 100에서 150. 9도 방향, 9도 방향.
오케이, 랠리를 깎게. 아씨.
북쪽, 북쪽.
가까이 한 명 가까이 와, 한 명 가까이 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됐다. 싸워, 싸워, 싸워.
349도.
싸워. 349 거리 100. 파이어!
불수가 저기 있다, 저기. 애들 누워있어. 저기 있다!
파이어!
잠시만, 나도 고폭탄 한 대 먹여줘야겠다. 쉐리들. 저 숲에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위에 나무가 커가지고 힘들다.
저 폭발한 데 저기 있었어.
죽었어, 죽었어.
하나 더 있다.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350도.
350.
맞췄다, 맞췄다. 잡았나? 잡은 것 같은데? 총 튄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치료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구나.
봤다, 봤다. 엎드려 있는 애.
방위?
바로 앞에 있어, 그냥. 195. 내 위치에서 195.
아, 그래?
죽인 것 같긴 한데.
190도의 거리.
씨. 아유, 고폭 개 날려야지.
이러다 완전 미라 되겠는데?
앞에, 앞에! 죽였다. <laughs> 저건 뒤졌다. 좌측에 지금 담벼락에 붙었어, 애들.
오케이.
수류탄 던져, 수류탄.
죽였다.
우리 이동하자.
지금은 안
이동?
뛰어, 뛰어, 지금 뛰어.
보인다.
지금? 야, 같이 죽자.
좌측 풀숲에 지금 적군 있는 것 같은데. 꽃밭에.
좀 엎드려서 가자, 엎드려서. 엎드려서 이 트리 라인까지만 가면 돼.
오케이.
하나 컷, 하나 더. 둘 컷, 하나 더. 세 컷. 하나 더, 하나 더.
컷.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돈다 왼쪽으로.
와, 애들 다 뒤졌다.
어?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나 어제.
하나 더, 하나 더.
쏜다, 쏜다, 쏜다.
다 잡았나? 다 잡았나?
다 잡았어.
어,
일격으로 내 죽여버렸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뒤쪽에 하나 더 있다.
와.
아, 진짜 대장전.
앞에, 앞에.
189도.
어디, 어디 가, 방이, 방이.
189도. 공격하라.
180, 180.
기어간다.
좌측으로 뛰어가고 있어, 지금. 잡음?
잡음, 잡음, 잡음.
뒤지세요!
아우, 야, 씨. <laughs>
참호 먼저 먹어. 못 들어오게 막아, 얘들.
못 들어오게 막어. 내 위치 근방으로 좀 와줘.
약간 나 그거 한번 재보복하고 감.
어.
됐다.
조용한데 뭐가.
우와, 쉣.
우와, 뭐야.
전창가?
탱크가 쏜 것 같은데.
와우.
와우.
아군 건가 봐, 저거. 아군이 쏘고 있다, 이거.
강력한데?
와. 귀에서 슈팅이 나오는.
이 자리 뺏기지 마. 이 자리 계속 사수해.
오케이.
되나?
분명히 지금 조금만 더 있으면 미친 듯이 밀고 올 거야, 이거.
중공격 마냥.
온다, 온다, 온다. 왼쪽, 왼쪽, 왼쪽. 315도, 315도. 재장전.
보호품 많으니까 총알 좀 소비해, 소비해. 땡마커 찍은 데다가 유탄 좀 갈겨봐봐. 애들 연막 때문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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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린 탱커다.
와, 쉣, 시원하다. 러시아 새끼들 다 뒤져라, 이거.
너무 심해.
329도, 329도.
재장전. Ammo box, ammo box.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뭐냐, 왜 이렇게
이상한 곳이구나.
영상.
인기들
오른쪽에 저 연막 누구냐?
적군 발견.
오른쪽, 오른쪽. 100, 200, 아니, 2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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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도.
오른쪽, 마커, 마커. 마커 오지게 갈겨, 마커.
오케이, 오케이.
유탄수 마커.
램, 램.
160m. 트레이서 날라가. 갈겨, 미친듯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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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nemy front. Shoot, shoot.
Enemy coming.
재장전.
왼쪽에는 뭐야? Left, left.
오, 쉣. 어, 전차! 전차, 전방, 전차! 대전차 가지고 와. 누가 한 명 대전차 가지고 와, 빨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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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와. 바로 코앞에 있어. 탱크 한 대만.
어우, 맞다.
탱크 싸운다.
탱크끼리 싸운다. 흥미진진.
브람스야.
흥미진진. 땡치리와 프랑스.
브람스야, 가라. 그래, 브람스.
땡치리와 프랑스.
오, 박치기 잘한다.
나이스.
브람스 죽여버려.
어.
찢어, 옆구리, 그렇지. 개짜고 드리프트 지렸고요.
와.
와,
탱크 도그파이트 개쩐다.
세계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씨발.
막 둘 다 빗나갔어. <laughs>
오케이.
와,
어딨어? 어딨어? 나
터뜨렸다.
야, 나이스!
대공 들었는데?
나이스.
오, 나이스.
끝났어?
와, 에이브람스가 개 털어버렸음, 그냥.
야, 스틱 좀 제발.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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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아파.
Wait, wait.
메딕!
오케이, 3, 2, 1.
160. 주황색 연막이다, 유탄 쏴.
1,
유탄수 없어요.
없어요?
대전차로 바꿨어요.
대전차라도 날려.
4, 3, 2, 1.
오케이, 기다려, 장전. 이것도 내 보내보시지.
나이스. 아, 이거 애들 오는 거 다 찢어버려야겠다. 씨. 아, 고막 나갈 것 같아.
나도. 아, 이 MG가 너무 시끄러워.
아, 너무 시끄러워.
3장 남았다. 즐거웠다. 마지막.
아, 마지막 개 즐거웠다.
이거, 아, 아니네.
<laughs>
3장이 한 번에 사라졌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불태웠다, 마지막에. 진짜 새하얗게 불태웠다.
MG 똥똥똥 땡크 똥똥똥똥. <laughs>
<laughs> 와, 개난장판이었는데, 와, 개꿀잼이었고요.
이래서 스쿼드가 재밌지.
이 맛에 스쿼드 하지.
언제까지 아르마 5명에서 저 4단급 잡을 거요.
그래. 언제까지 그 개똥게임을 할 거요.
아, 나올 때도 됐다. 아.